전쟁터에서 총 대신 콩을 들고 들어간 한 한국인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도망칠 때 그는 남았고 모두가 포기할 때 그는 심었습니다. 무력도 자원도 없는 땅에서 그는 어떻게 생명을 살리고 세계를 바꿨을까요? 이천이 년 권순영 박사는 세계 최대 글로벌 식품 기업의 연구소에서 유망한 차세대 식품공학자로 주목받고 있었다. 서울대 식품공학과를 졸업하고 케이에이아이에스티에서 영양생화학 박사 학위를 받은 뒤 곧바로 미국으로 건너간 그는 이미 다국적 기업의 연구개발 부서에서 수석과학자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인재였다. 그가 연구하던 분야는 미래 식량이었다. 기후변화로 인해 곡물 생산이 불안정해지고 인구 증가로 인해 식량 위기가 우려되던 당시 지속 가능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대체 식품을 개발하는 것은 인류의 과제로 떠오르고 있었다. 권 박사는 일찌감치 콩에 주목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기후 적응력이 강하며 재배와 저장이 간편한 이 식물은 그의 눈엔 가장 작지만 가장 위대한 식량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사무실에서 점심을 먹던 중 뉴스 하나를 접했다. 화면에는 앙상한 팔다리를 가진 아이가 어머니 품에 안겨 울고 있었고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아프가니스탄 북부 영양실조로 하루 수십 명의 아이들이 숨지고 있습니다. 전쟁과 가뭄, 물자 부족, 무엇보다 단백질 공급이 전무한 현실이 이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그 순간 권 박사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었다. 눈앞에서 현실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그의 뇌리에는 왜 아무도 저곳에서 콩을 심지 않을까 하는 질문이 스쳐갔다. 며칠 뒤 그는 상사에게 사직서를 내고 곧장 인천공항으로 향했다. 목적지는 아프가니스탄. 친구들은 미쳤다며 말렸다. 부모님은 그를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다. 전쟁터 한복판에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땅으로 간다는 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었겠는가. 그러나 그의 마음은 단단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실험실에서 식량 위기를 연구했지만 그건 그냥 숫자였어요. 하지만 이 아이들은 진짜예요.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누군가는 콩을 심어야 합니다. 그가 도착한 아프가니스탄 북부의 쿠더즈주는 문자 그대로 황무지였다. 전기는 하루 몇 시간만 들어왔고 물은 대부분 우물에 의존했다. 길은 폐허였고 하늘엔 헬기가 떠다녔다. 사람들의 눈엔 피로와 불신이 가득했다. 여긴 아무것도 안 자라요. 물도 부족하고 흙도 안 좋아요. 현지인들은 그에게 말했다. 처음에는 통역도 제대로 되지 않았다. 그는 현지 엔지오와 협력해 작은 텐트를 하나 얻고 그곳을 실험실 겸 숙소로 삼았다. 그리고 무작정 콩을 심기 시작했다. 문제는 한국에서 가져온 콩이 현지 토양과 기후에 전혀 맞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낮엔 섭씨 사십 도를 넘나들고 밤엔 영하로 떨어지는 극심한 일교차. 고산지대 특유의 척박한 토양, 물 부족과 병해충, 콩은 자라다 말고 말라 죽기 일쑤였다. 첫 해 그는 가져온 콩 씨앗의 절반 이상을 잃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권 박사는 토양 샘플을 채취해 한국에 보내 분석을 의뢰했고 기후에 맞는 품종 개량을 위해 한국과 아프가니스탄을 오가며 수백 차례 실험을 반복했다. 동시에 현지 농민들을 설득해 작은 밭을 하나둘 얻어냈고 아이들과 여성들을 모아 콩죽 나눔 캠프를 열었다. 이걸 먹으면 아기가 더 튼튼해질 거예요. 그는 아이들에게 직접 콩죽을 끓여 나눠줬다. 처음엔 경계하던 주민들도 몇 달 뒤 아이들의 얼굴이 달라지기 시작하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아이들의 얼굴에 살이 오르고 병원 응급실을 찾는 어머니의 발걸음이 줄어들었다. 이 년 뒤 그는 드디어 아프간 기후에 맞는 아프가니스탄 콩 일 호를 개발해냈다. 단백질 함량은 한국산 콩보다 다소 낮았지만 무엇보다 적응력이 탁월했고 물이 적어도 생존 가능성이 높았다. 처음 생산량은 삼백 킬로그램에 불과했지만 오 년 후 그 수치는 천 톤을 넘겼고 이천이십 년에는 육천 톤을 돌파했다. 마을 곳곳에 콩을 가공하는 비지죽 센터와 두유 배급소가 생겨났고 여성들에게는 콩 가공 기술 교육이 전수되었다. 현지 아이들에게 코리아 콩이라 불리던 이 식량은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희망이었다. 산모의 생명을 살리고 아이들의 뇌 발달을 도왔으며 마을 경제에 숨을 불어넣는 변화의 씨앗이 되었다. 그 와중에도 아프가니스탄의 상황은 악화일로였다. 무장 세력의 위협은 날로 커졌고 이천이십일 년 미군 철수가 결정되자 외국인들은 대거 철수하기 시작했다. 한때 함께 일하던 유엔 직원, 엔지오 활동가, 연구자들 모두 그에게 말했다. 지금이라도 나가세요. 이젠 너무 위험합니다. 하지만 권 박사는 떠나지 않았다. 나는 여기에 씨를 심었고 이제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어요. 내가 떠나면 이건 끝이에요. 나는 사람을 살리러 왔지 도망치러 온 게 아니에요. 마지막까지 남은 그에게 현지인들은 무장 세력까지 포함해 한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아이들이 그의 손을 잡고 닥터 권을 외치며 웃었고 어머니들은 그에게 콩으로 만든 전통 요리를 대접했다. 그가 만든 것은 단순한 콩밭이 아니었다. 신뢰와 지속 가능성, 그리고 생명이었다. 이 프로젝트는 지금 유엔이 주목하는 개발도상국 식량 자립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중남미의 삼십여 개 국가가 이 콩 농업 모델을 벤치마킹하며 협력 제안을 보냈고 한국 정부 또한 이 프로젝트를 통해 K식량 외교의 새 장을 열게 되었다. 권순영 박사는 오늘도 그곳에 있다. 콩을 들고 땅을 만지고 아이의 눈을 바라보며 말한다. 작은 콩 한 알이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그건 기술이고 그건 진심입니다. 아프가니스탄 북부의 작은 마을.
한때 버려진 들판이었던 그 땅은 이제 생명밭으로 불린다. 봄이면 초록빛 싹이 돋고 여름이면 작은 콩 이파리들이 줄기를 따라 올라가며 해를 마주 본다. 그 밭 한가운데 권순영 박사는 늘 그랬듯 흙을 손으로 만지며 식물의 표정을 읽는다. 현지 농민들은 그를 닥터 권이라 부르지만 아이들에겐 콩 아저씨다. 그가 오면 아이들은 달려와 안긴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풍경은 결코 평탄한 길 끝에 얻어진 결과가 아니었다. 이천십 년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다. 거의 팔 개월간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은 대지는 갈라졌고 콩밭도 타들어갔다. 주민들은 다시 절망의 늪에 빠졌다. 이런 식이면 콩은 실패야. 우린 또 굶을 수밖에 없네. 사람들 사이에서 불신이 커지기 시작했다. 그때 권 박사는 절망에 빠지지 않았다. 그는 서울에 있는 농촌진흥청 연구진과 긴밀히 협력해 물 부족에 더 강한 극건성 내성 콩 품종을 긴급 도입하고 지하수 관개 시스템을 도입했다. 그는 일일이 마을마다 찾아다니며 주민들을 설득했다. 콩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 해 겨울 작은 기적이 일어났다. 가뭄 속에서도 일부 밭에선 콩이 살아남았고 극한 상황에서도 콩의 생존력을 목격한 주민들은 다시 신뢰를 회복했다. 이때부터 닥터 권은 단순한 과학자를 넘어 생명을 지키는 존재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군의 철수는 아프가니스탄을 다시 극단의 혼돈으로 몰아넣었다. 많은 외국 기관이 철수했고 콩 프로젝트를 도와주던 엔지오도 모두 떠났다. 상황은 위태로웠다. 무장 세력이 마을에 접근했고 며칠 만에 주요 관공서와 도로, 검문소는 그들의 통제하에 놓이게 됐다. 이 시기 권순영 박사에게도 협박 편지와 위협 전화가 잇따랐다. 너도 떠나. 이젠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 현지 통역사와 조력자들은 밤낮으로 그를 설득했다. 하지만 그는 단호했다. 나는 남겠소. 이곳에서 이십 년을 함께했고 떠날 수 없습니다. 결국 무장세력의 지역 책임자가 그와 직접 만나고자 했다. 무장한 병사들이 콩농장 근처까지 접근한 날 모든 주민들이 숨을 죽였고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렸다. 그날 밤 마당에서 열린 회담 자리. 책임자는 처음엔 차가운 눈빛으로 권 박사를 바라봤다. 왜 아직도 여기 있지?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게 하려고요. 그 콩, 우리도 먹을 수 있나? 당연하죠. 누구든 배고픈 사람이라면. 정적이 흐른 뒤 책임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콩밭 근처엔 무장 병사들의 출입이 줄어들었고 오히려 그들도 비지죽을 받아가며 이건 좋은 거다라고 인정하기 시작했다. 심지어 일부 무장 세력은 마을 주민들을 해치지 않도록 명령을 내렸다. 그것은 진심의 승리였다. 권 박사는 기술만 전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지속 가능성을 고민했고 그래서 교육을 시작했다. 특히 여성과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콩 기술 전수 교육은 프로젝트의 핵심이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원칙을 세웠다. 콩은 여자들이 심고 가꾼다. 아이들이 가장 먼저 콩을 먹는다. 마을에 남아야 할 기술은 마을 사람이 배워야 한다. 여성들은 처음엔 주저했다. 그러나 첫 졸업생들이 비지죽을 만들어 가게를 내고 수익의 일부를 공동기금으로 기부하는 선순환 구조가 자리 잡자 교육 참여 신청은 폭증했다. 콩죽은 이제 도시까지도 팔려나갔다. 그들은 콩 여성협동조합을 만들었고 권 박사는 뒤편에서 물류와 품질을 관리했다. 한 할머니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우리에게 준 건 콩이 아니라 자존심이에요. 이 프로젝트는 곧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관심을 받게 됐다. 유엔은 현장 실사를 거쳐 이 콩 프로젝트를 전후 재건형 지속식량 모델로 분류했고 아프리카의 차드니제르 남수단, 중남미의 온두라스, 동남아의 미얀마에 이식하기로 결정했다. 각국 농업부 관계자들은 아프가니스탄 북부로 날아왔고 현지에서 교육을 받은 여성 리더들이 직접 자신들의 언어로 가르쳤다. 권 박사는 통역 없이도 알아들을 수 있었다. 그들의 눈빛과 몸짓, 그리고 콩밭 앞에서 흙을 만지는 손의 떨림은 모두 같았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경제포럼 다보스에서는 이 프로젝트를 비전통국가 주도의 글로벌 식량혁신 사례로 발표했고 권순영 박사는 인류의 생명을 위한 기술인으로 초청되었다. 그는 단상에 올라 이렇게 말했다. 콩은 작고 흔한 작물입니다. 하지만 진심이 담기면 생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다시 아프가니스탄으로 돌아간 그는 변함없이 밭에서 흙을 뒤적인다. 아이들은 그를 보면 코리아, 코리아라고 외치고 그 옆에서 젊은 여성 농민들은 아프간콩 삼 호의 발아 실험을 한다. 권순영 박사는 말한다. 나는 언제든 떠날 수 있었지만 여기에 머문 이유는 하나예요. 여기는 제 고향만큼 소중한 땅이 되었어요. 이 밭에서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게 생명이에요. 지금도 그가 심은 콩은 자라나고 있다. 땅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지구 반대편의 누군가에게 또 다른 희망이 되어 싹을 틔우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권순영 박사는 뜻밖의 초청장을 받았다. 발신처는 유엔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권순영 박사님, 귀하의 콩 프로젝트는 식량 자립의 혁신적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열두 개국이 귀하의 지도를 요청하고 있으며 에프에이오는 귀하를 아시아 중동 식량안보 기술자문으로 임명하고자 합니다. 그 순간 권 박사의 마음속에는 수십 개의 질문이 떠올랐다. 이제는 떠날 때인가?
아프가니스탄을 넘어 세계로 확장할 수 있을까? 내가 없어도 이곳은 자립할 수 있을까? 그동안 그는 단 한 번도 국제적 인물이 되겠다는 욕심을 품은 적이 없었다. 그는 그저 아이들의 영양실조를 막고 싶었고 땅에서 무언가를 키우고 싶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달랐다. 자신이 직접 개발한 콩 품종은 아프가니스탄 전역에서 칠만 명 이상의 생명을 살렸고 지금도 확산 중이었다. 이제 질문은 바뀌었다. 내가 떠나면 이 생명망은 사라질까? 아니면 진짜 뿌리를 내렸을까? 그 무렵 한국 정부도 움직이기 시작했다. 권 박사의 프로젝트가 국제적 이슈로 부상하자 한국 외교부는 그를 대한민국 민간 농업기술 외교관으로 위촉하며 K콩 외교라는 전략 구상을 내놓았다. 처음엔 권 박사는 망설였다. 농민들과 비지죽을 나누던 날들, 무장 세력의 검문소를 넘으며 얻은 신뢰, 마을 아이들의 웃음. 모든 것은 작고 조용한 진심의 결과였다. 그런데 외교라는 단어는 왠지 무거웠다. 정치적 계산과 메시지, 국가 이미지와 이해관계가 개입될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그는 결국 동의했다. 이유는 하나였다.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그 어떤 무대에도 설 수 있다. 그리하여 한국의 콩이 외교의 언어가 되었다. 탄자니아에서는 케이비엔 빌레이가 세워졌고 미얀마에서는 군부 내전 중에도 콩죽 보급소가 유엔 안전구역으로 지정되었다. 콩은 더 이상 단순한 곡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의 진심이었다. 그러나 모든 변화에는 반작용이 따랐다. 국제원조 단체 중 일부에서는 비판적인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콩은 훌륭하지만 왜 꼭 한국 방식이어야 하는가? 현지 문화와 음식 체계에 맞춘 대안은 고려되고 있는가? 지나친 한국 주도는 신식민주의적 구조를 재생산할 수도 있다. 그중 일부는 언론에 보도되었고 한국의 자화자찬이라는 비판 기사까지 나왔다. 심지어 한국제회의에서는 콩이 아니라 자율성을 심어야 한다는 발언이 나와 좌중을 술렁이게 했다. 이 비판은 권순영 박사에게도 아프게 다가왔다. 그는 자신이 원해서 주목받은 것이 아니었다. 처음부터 그는 조용히 묵묵히 사람들을 살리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러나 국제적 주목은 언제나 왜곡과 해석을 동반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자 했다. 그는 회의 참석을 마치고 아프가니스탄으로 돌아가 한 아이에게 물었다. 얘야, 너는 이 콩이 한국 거라서 먹는 거니? 아이의 대답은 단순했다. 아니요. 맛있고 배불러서 먹어요. 그는 그 순간 깨달았다. 세상은 무엇이든 이름을 붙이고 해석하려 하지만 생명은 항상 단순한 이유로 살아남는다. 진심은 말보다 앞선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그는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들었다. 십여 년 전 처음으로 콩죽을 받아 먹었던 꼬마 아이가 이제 청년이 되어 아프가니스탄 농업부 공무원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의 이름은 타리크.
그는 고향을 떠나 카불에서 농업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 가장 먼저 돌아온 곳은 권 박사가 콩을 심던 그 마을이었다. 타리크는 말한다. 그 사람은 우리에게 씨앗을 준 게 아니에요. 사람을 키운 거예요. 이제 제가 그 씨앗을 이어가야 해요. 타리크는 권 박사의 뒤를 이어 아프간 콩 사 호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권 박사는 옆에서 조용히 도와주었고 더 이상 앞에 나서지 않았다. 그는 이제 진정으로 자립이 시작되었음을 느꼈다. 시간이 흐를수록 권 박사의 기술은 점점 마을의 문화로 스며들었다. 콩과 관련된 노래, 그림, 축제까지 생겨났다. 한 소녀는 학교에서 나의 영웅이라는 글쓰기 대회에서 그를 주제로 삼았고 아이들은 종이에 콩줄기를 그려 그에게 선물했다. 그림 속에서 그는 가로로 길게 웃고 있었고 그 옆엔 수많은 아이들이 콩죽을 들고 서 있었다. 글 밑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건 닥터 권의 밭이에요. 우리는 여기에 생명을 심었어요. 나는 이 모든 걸 제대로 해낸 걸까? 밤이면 그는 여전히 그 질문 앞에서 멈춘다. 지나온 세월, 수없이 많은 실패와 실험, 위협과 죽음, 신뢰와 오해, 그리고 외로움. 하지만 그 질문은 그가 여전히 현장에 머무는 이유이기도 하다. 확신보다는 끊임없는 질문이 그를 나아가게 만들었다. 그는 말한다. 나는 식물처럼 살고 싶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깊이. 한 뿌리라도 더 내릴 수 있다면, 누군가가 나를 딛고 일어설 수 있다면 그게 기술이고 그게 사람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봄, 유엔 본부에서는 전례 없는 헌정식이 열렸다. 식량안보와 지속가능성이라는 주제 아래 아프가니스탄에서 시작된 한 작은 프로젝트가 지구촌의 미래 식량 정책을 바꾸고 있다는 평가가 내려졌다. 그 프로젝트의 중심엔 언제나처럼 조용하고 수수한 한국인 과학자 권순영 박사가 있었다. 그는 특별히 마련된 무대에 올랐고 주최 측은 그에게 지속가능한 생명 네트워크 구축 공로상을 수여했다. 하지만 그는 상을 들고 이렇게 말했다. 이건 제 것이 아닙니다. 이건 콩밭에서 흙을 만졌던 아프가니스탄의 아이들, 어머니들, 농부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을 보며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저 자신의 기억입니다. 박수 갈채가 쏟아졌지만 그의 눈은 멀리 있었다. 콩줄기가 흔들리던 그 황무지의 바람, 처음 콩죽을 먹고 활짝 웃던 한 아이의 얼굴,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신을 믿어준 현지 여성의 손, 그 모든 기억이 그를 무대보다 더 깊은 곳으로 이끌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권 박사는 아프가니스탄 현장에서 완전히 물러나지 않았지만 더 이상 주도적인 위치에는 서지 않는다. 그가 만들어낸 시스템은 이제 타리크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지역 농업청과 유엔이 공동 운영하고 있으며 교육과 품종 개발, 가공 및 유통은 모두 현지인들이 주체적으로 이어가고 있다. 가장 큰 변화는 책임감의 이양이었다. 과거엔 닥터 권이 어떻게 하겠지였던 질문들이 이젠 우리가 어떻게 할까로 바뀌었다. 콩은 이제 일상이자 문화이며 생명에 대한 존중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자주 이 말을 되뇌었다. 내가 남긴 건 밭이 아니라 질문입니다. 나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너희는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답을 찾게 해뒀습니다. 권 박사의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 과학자의 업적을 넘어 한국이라는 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어떤 이미지를 갖게 되었는지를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 과거 한국은 산업기술이나 전자제품, 문화 콘텐츠로만 세계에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은 콩이라는 작은 씨앗을 통해 기술과 진심이 결합된 인도적 국가로 각인되기 시작했다. 한국인은 남의 땅에 콩을 심고 그들의 손으로 키우게 했다. 한국의 기술은 생명을 살리는 데 쓰인다. 케이팝과 케이드라마 뒤에는 케이콩이 있었다. 이러한 인식 변화는 외교의 패러다임까지 흔들었다. 한국은 전 세계 서른 개국과 기술 기반 인도적 지원 협약을 체결했고, 과거 무기나 돈으로만 해석되던 개발 원조가 이제는 지속 가능성과 문화공존의 이름으로 탈바꿈하고 있다. 지금도 권 박사는 정기적으로 아프가니스탄을 방문한다. 더는 정부의 파견도 유엔의 초청도 아닌 자발적인 귀향에 가깝다. 그는 여전히 비지죽을 나르며 말한다. 이건 그냥 콩죽이 아닙니다. 함께 살아가자는 약속이에요. 그를 알아보는 주민들은 다가와 감사 인사를 전한다. 누군가는 딸이 건강하게 자랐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자신도 교육을 받고 작은 가공 공장을 열었다고 자랑한다. 그들은 그의 손을 잡고 울기도 한다. 하지만 권 박사는 고개를 저으며 늘 이렇게 답한다. 제가 한 건 콩을 심은 것뿐이에요. 이건 다 여러분이 이뤄낸 겁니다. 그의 손은 여전히 거칠고 콩잎의 질감을 그대로 느끼기 위해 장갑도 끼지 않는다. 그는 말한다. 씨앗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진심만 기억하죠. 최근 그는 지속가능 생명망 국제센터 설립에 착수했다. 서울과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가나, 탄자니아, 라오스를 잇는 이 센터는 단순한 농업기술 교육기관이 아니라 문화적 공존과 진심의 전수를 목적으로 한다. 그곳에서는 기술보다도 먼저 타인의 삶을 이해하는 법을 가르친다. 그가 꿈꾸는 미래는 단순하다. 하나, 아이가 배고프지 않게. 둘, 어머니가 불안하지 않게. 셋, 땅이 버려지지 않게. 그는 K기술이란 이름을 굳이 내세우지 않는다. 대신 그는 조용히 말한다. 진심이 있으면 언젠가는 누군가가 그걸 기억해 줄 거예요. 그게 씨앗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과학자의 기록이 아니다. 이건 한국인이 세계를 향해 내민 손의 이야기이고 한 나라가 기술과 진심을 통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콩 한 알이 생명을 바꿨고 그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구했고 그 모든 시작이 단 한 사람의 작은 선택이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세상을 바꿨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든 이야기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대한민국의 가치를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감동적인 한국 이야기를 전해드릴 걸 약속하며 지금까지 감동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